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 단타 이벤트 중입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 번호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 단타 종목은 위메이드맥스인데요. 오 점 오사 퍼센트에 백구십오만 원 수익을 안겨줬습니다. 자, 계속해서 제가 매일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저번 주 월요일 나노 씨엠에스 이백만 원부터 금요일 비덴트 이백십오만 원까지 벌써 천칠백만 원이 넘는 수익이 났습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도 함께 수익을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상한가 가능성이 있는 당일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바쁘신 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분들도 쉽게 매매하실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요. 제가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은 위메이드맥스입니다. 미르포를 개발한 위메이드 넥스트가 자, 자회사로 편입이 됐다는 소식과 함께 금일 주가는 급등을 했는데요. 자, 이러한 메타버스 NFT 재료는 항상 관심이 몰리는 재료이기 때문에요. 매 눈으로 관심을 갖고 있어야 한다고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어제 좋은 수급으로 장을 마감을 하고요. 동시호가에 삼 점 일이 퍼센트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제가 시초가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금일 막대한 거래량과 함께 장중 이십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한 걸 볼 수 있는데요. 자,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위메이드맥스 매수하신 분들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겁니다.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오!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전하고 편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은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뭐? 단타, 그렇죠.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종목 분석에 앞서 십일월 이벤트가 있습니다. 바로 삼삼삼 초단타 급등주 무료 이벤트인데요. 오늘 사면 삼 일 안에 오를 수 있는 아주 짧은 초단기 스윙 종목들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엔 다날 종목 추천드렸고요. 십일월 이십사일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바닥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수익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자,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문자 삼삼삼 삼삼삼만 보내주시면 시장 수급과 동향을 파악해서 제가 삼 일 안에 바닥에서 십 퍼센트까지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선별해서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삼삼삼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블룸버그 주식티비 자, 백 명 구독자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자, 오셔가지고 자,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료 히든 종목 자, 백 명 달성 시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요. 자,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네오위즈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오위즈 관련해서 자, 관련 기업들도 추천하고 있으니까요. 문자로 단타, 단타 아래 번호로 보내주시면 네오위즈와 관련된 게임, 게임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게임 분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저와 네오위즈 매수매도 타점 그리고 시나리오대로 수익 챙겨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네오위즈로 문자 보내주시고요. 거기에 더해서 단타로 종목 받고 싶다, 게임 관련해서 종목 받고 싶다 하시는 분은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네오위즈 주가를 먼저 보시겠는데요. 네오위즈 주가 계속해서 횡보하다 한번 크게 나오고 다시 떨어지고 이렇게 자, 긴 꼬리 밑꼬리 아주 장난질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러한 회사입니다. 하지만 제가 계속해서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바로 뭘까요? 그렇죠. 주가가 아직까지 계속해서 하락세에서 상승세로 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가져왔습니다. 거의 저는 쇼미더 래퍼처럼 랩을 하고 있지만요, 여러분들께 하루라도 더 빨리, 한 번이라도 더 빨리 좋은 종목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빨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내용도 한 무덩이에요. 한 뭉덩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를 잘 따라와 주시고 제가 핵심만 쏙쏙쏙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지금은 삼만 천삼백오십 원, 벌써 이만 천삼백오십 원 최저가에서 한 달 만에 이렇게 크게 올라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네오위즈 관련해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널 오셔서도 볼 수 있는데요. 자, 네오위즈 제가 언제 추천드렸을까요? 그렇죠. 바로 이 주 전에 일 개월 전 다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죠. 그럼 주식을 보더라도요, 제가 말이 맞습니까? 틀립니까? 자, 맞죠. 자, 이 주 전 이쯤이죠. 그리고 일 개월 전 이쯤입니다. 제가 왜 추천드렸습니까? 충분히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기 때문에 제가 지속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등락폭이 큰 자, 꼬리를 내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조심해라 라면서 제가 매일매일 피드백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익 잘 챙겨가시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를 계속해서 믿어주신 점 정말 감사하고요. 제가 오늘도 가져왔습니다. 왜? 네오위즈는 앞으로도 바로 치트키를 써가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나라의 중요한 게임 회사이기 때문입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제가 오늘 다시 한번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네오위즈 공시를 보시면 타법인 주식 및 출자 증권 블라 블라라고 말이 나오는데요. 이거 필요 없습니다. 결국에 뭔 내용이냐. 자, 네오위즈가 주식회사 하이디어를 이백억 주고 샀다. 자, 이 하이디어가 무슨 회사냐? 게임 소프트웨어 개발을 하는 회사다. 왜 샀을까요? 자, 그러면 뉴스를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뉴스를 찾아보시면요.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네오위즈 고양이 스프라는 게임을 만드는 회사고요.
자, 여기에 게임 이용자 수 백이십만 명까지 돌파하고 일본과 미국 구글 플레이어 다운로드 순위 삼 위와 사 위를 기록하기 때문에 이 기업을 인수를 했다. 앞으로 이 게임의 기술에 NFT와 블록체인 그리고 네오위즈 자체의 게임 기술을 접목시켜서 조금 더 큰 매출을 상승시키기 위한 엠 앤 에이 병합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자, 어렵지 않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제가 다 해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에 더해서 네오위즈 무슨 회사냐 이렇게 보시면요, 그냥 게임 회사입니다. 그냥 게임 회사고 피씨 게임도 만들고 모바일 게임도 진출하고, 자, 여러 가지 게임을 하고 있지만요, 네오위즈 홀딩스와 같이 여러 회사를 공격적으로 현금을 다발 들고 계속 엠 앤 에이를 하고 있는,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회사다. 다만 자, 게임빌이나 컴투스에 비하면 아직까지 크게 주가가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더 기다리시면 좋은 성과 날 수 있는 그러한 기업입니다. 여러분, 제가 다른 사람들은 네오위즈 잘 추천 안 할 때 저는 아까 보셨다시피 일주일, 이주일, 일 개월 단위로 계속해서 찍고 있습니다. 왜냐? 뜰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자, 밥을 제가 숟가락 떠먹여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요, 저를 계속해서 따라와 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문자도 구독, 구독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제가 게임 회사 홈페이지 왔습니다. 역시 게임 회사는 인트로부터 소개부터 아주 다르네요. 자, 보시면 저는 다른 거 안 보겠습니다. 그냥 보도자료부터 보겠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하이디어 게임 인수를 했고요. 하이디어 인수 소식이 있죠. 그리고 자, 네오위즈 지스타 컨퍼런스의 피해 거짓말, 자, 새로운 게임에 자, 출시를 한다. 피해 거짓 이렇게 출시를 한다. 이렇게 내용이 있고요. 또 내려가서 보면은 또 한번 새로운 게임을 출시할 예정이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최근 NFT와 연계된 아이피 지적 재산권을 이용한 사업 중에 자, 웹소설 NFT죠. 엔에프티의 행보를 가기 위한 하나의 발걸음으로 웹툰 쪽에다 NFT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한 웹툰 카카오페이지 연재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이 부분도 자, 왜 네오위즈가 엔에프티랑 엮였는지 볼 수 있겠고요. 거기에 대해서 블록체인 기술도 같이 엮여 있고, 게임주는 당연히 메타버스 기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관련 수혜주로 묶여 있다. 자, 이 부분을 놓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바로 에드엑스라는 광고 플랫폼 기업까지 손을 대고 있으면서요, 모바일 게임을 통한 광고 수익화도 장기적으로 시너지를 기대하고 있는 그러한 회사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네오위즈 계속해서 이천이십이 년도 다수의 NFT 게임과 신작을 출시하고 있고요. 블록체인과 NFT 활용한 게임 피투이, 피투이를 자, 계속해서 출시를 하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네오위즈 홀딩스가 네오플라이라는 블록체인을 정식 승인을 받아가지고 코인을 만들었어요. 자, 이러한 블록체인 기술을 가진 네오플라이 기술을 통해서 자, 피투이 게임에 녹일 수 있는데요. 이 말은 뭐냐? 자, NFT가 바로 뭐냐? 게임을 하면서 NFT 토큰을 얻을 수 있는 게 바로 play to earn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네오위즈가 갖고 있는 게임을 통해서 유저들이 게임을 하면 어떠한 포인트를 쌓아서 그거를 토큰, 토큰으로 바꿀 수 있는데요. NFT 토큰으로. 그거를 또 한번 다시 블록체인의 코인으로 플라이, 네오플라이 코인으로 바꿀 수 있다. 이러한 기술들을 접목을 시켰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주가는 앞으로 어떻게 계속해서 올라라 올라라 또 간다 올라 또 간다. 자, 올라 올라 아싸리 올라 라는 내용이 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아직까지도 오르지 않은 이유는 뭐냐? 사실상 네오위즈는 자기네들이 대표할 만한 대표작이 없어요. 그죠? 예를 들어서 뭐 크래프톤은 뭐예요? 배틀그라운드가 있고, 그리고 펄어비스, 검은사막, 데블시스터즈, 쿠키런 등 같이 다 대표작이 없단 말이죠. 카카오게임즈도 오딘도 있고, 그죠? 오딘. 자, 이런 거에 비해서 아직 카카오, 아, 죄송합니다. 자, 네오위즈는 아직까지 대표작이 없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 조금은 조금 더 기다릴 필요는 있지만요. 자, 어쨌든 NFT와 블록체인 치트키를 쓴, 자, 메타버스, 자, 기술의 치트키를 쓴 네오위즈. 자, 주가는 앞으로도 기대할 만큼 올라간다, 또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이렇게 계속해서 공격적으로 인수를 하고 게임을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요. 가다가 하나 걸리면은 끝입니다. 게임 회사는 바로 그걸로 돈을 뽕을 뽑을 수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 저와 같이 네오위즈 공략 하시고 싶으신 분은 아래 번호로 네오위즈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계속해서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요. 게임 시나리오 그리고 소식도 업데이트 매일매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무료로요. 자, 무엇보다도 네오위즈 저평가된 기업이고 재무 실적 또한 좋기 때문에 앞으로도 크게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회사입니다. 자, 재무 실적도 보면요. 자, 이천, 이천억대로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매출이 나고 있고요. 자, 최근에는 공격적인 투자로 인해서 조금의 적자가 났지만요. 사실 현금 보유량이 삼천구백 퍼센트나 되는 이 기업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다. 난 돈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는 아직까지 내가 공격적으로 투자하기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나올 수 있는 조금의 조금의 아주 미랄 같은 리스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게임 하나 잘 만들어서 이 회사 반전이 있을 수 있는 그러한 지금 시기고요. 거기에 NFT 치트키와 메타버스 치트키, 블록체인까지 같이 해서 계속해서 공격적인 흐름을 행, 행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게 바로 오늘 주가에도 나타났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저와 함께 이 종목 같이 혼자 하지 마시고요. 공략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거기에 더해서 자, 올해 삼 분기 전세계 모바일 게임은 이십칠조나 지출이 되고 있고요. 지금 코로나 시대로 오미크론까지 발생한 시점에 집에서 더욱더 게임할 수 있는 유저들이 늘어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거기에 우리나라 바로 일조 칠천억 원, 육 점 오 퍼센트나 자, 전세계 모바일 게임의 시장을 차지하고 있다. 이러한 부분은 절대 놓치지 않아야 될 포인트고요. 거기에 더해서 네오위즈 아직 대박이 터트리지 않은 점은 그만큼 잠재력이 있고 가능성이 있고 한번 터지면 뻥하고 터질 수 있는 그러한 상승 모멘텀이 잠재력이 증가 존재한다. 자, 존재한다는 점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아시겠죠? 자, 이 부분 놓치지 마시고요. 오늘 주가 흐름 정말 좋고요. 당분간은 또 한번 올랐으니까 이렇게 크게 매도 사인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와 매수 매도 타점 같이 잡아 보셔야 되는데요. 자, 이 부분 저한테 네오위즈 문자 주시면요. 제가 같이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성공 투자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강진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